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죽는 줄 알았어요. 어젯밤 새벽 세 시 칠십삼 세 김순자님께서 응급실로 오시며 하신 첫 마디입니다. 갑자기 종아리에 극심한 통증이 와서 비명을 지르셨다고 하시더군요. 삼십오 년간 응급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해온 응급의학과 교수로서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윤성입니다. 사실 저 역시 십오 년 전 응급실 야간 당직 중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환자분들 앞에서 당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순간의 극심한 고통과 무력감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어요. 바로 그 경험이 제가 이 문제에 더욱 깊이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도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깨고 그 고통 때문에 한참을 뒤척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이런 다리 쥐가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주에도 육십팔 세 박철호님께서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시며 참고 계시다가 검사 결과 심각한 혈액순환 장애가 발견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분이 계속 참고만 계셨다면 정말 끔찍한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의학적으로 야간 다리 경련은 올바른 응급처치법만 알면 빠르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십오 년 응급실 경험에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들을 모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딱 삼 초만 누르면 되는 응급처치법부터 누워서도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예방법과 최신 연구에서 밝혀진 새로운 치료법까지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자다가 다리 쥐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 위험한 신호는 아닌지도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더 많은 분들이 올바른 응급처치법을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다리에 쥐가 날 때 어떤 느낌이신가요? 칼로 찌르는 것 같아요. 쇠막대기로 때리는 것 같아요. 근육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져요. 삼십오 년간 환자분들께서 하신 표현들입니다. 정말 견디기 힘든 고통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언제 이런 쥐가 나는지입니다. 육십육 세 박순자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가끔 자다가 쥐가 나는 정도였는데 점점 횟수가 늘어나더니 나중에는 하루에 서너 번씩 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참고 계시다가 결국 응급실로 오셨는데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다리 혈관에 혈전이 생겨서 혈액순환이 심각하게 막혀 있었던 겁니다.
만약 조금 더 늦었다면 다리를 절단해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인 칠십 세 박영수님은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밤마다 다리 쥐 때문에 잠을 못 이루시다가 오셨습니다. 검사해 보니 당뇨성 신경병증이 진행되어 말초신경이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미국 의학연구에 따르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올라갈 때 몸속 전해질 균형이 깨지는 특별한 현상이 일어나서 더욱 주의하셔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것이 바로 위험한 쥐와 일반적인 쥐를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의 위험신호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쥐가 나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는 경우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이던 것이 매일 밤 나거나 하루에 여러 번 나기 시작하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둘째, 쥐와 함께 다리가 붓거나 색깔이 변하는 경우입니다. 특히 한쪽 다리만 붓거나 다리 색깔이 창백해지거나 푸르스름해지면 혈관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쥐가 풀린 후에도 통증이 계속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정상적인 쥐는 풀리고 나면 통증이 사라져야 하는데 계속 아프다면 근육이나 신경에 손상이 있을 수 있어요. 넷째, 걸을 때도 종아리에 통증이 오는 경우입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간헐성 파행이라고 하는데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발가락 끝이 차갑거나 감각이 없는 경우입니다. 이는 말초혈액순환 장애나 당뇨성 신경병증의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신장질환이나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하지만 다행히도 일반적인 다리 쥐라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 응급처치법으로 즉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년 응급실 경험에서 가장 확실했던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 해결법, 삼 초 종아리 압박법. 삼 초면 해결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종아리 압박법입니다. 쥐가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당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종아리 뒤쪽에서 가장 아픈 부위를 찾으세요. 대부분의 경우 종아리 뒤쪽 중앙 부분, 의학적으로 가자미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에서 쥐가 납니다. 이 근육은 하트 모양으로 생겼는데 까치발을 들었을 때 갈라지는 바로 그 중앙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승산혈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정확히 그 중앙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딱 삼 초간 강하게 눌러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누르는 방향입니다. 피부 표면을 누르는 게 아니라 정강이뼈 쪽으로 깊숙이 눌러야 합니다.
아플 정도로 강하게 누르셔야 효과가 있어요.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일까요? 근육 경련이 일어나면 근육 섬유들이 무질서하게 수축합니다. 이때 압박을 가하면 근육 내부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동시에 근육 섬유들이 다시 정렬되면서 경련이 풀립니다. 또한 압박을 가하면 우리 몸의 게이트 컨트롤 이론에 의해 통증 신호가 차단됩니다. 이는 마치 다쳤을 때 그 부위를 문지르면 아픔이 덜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만약 혼자서 누르기 어려우시면 테니스공이나 마사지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바닥에 공을 놓고 종아리를 올려서 체중을 실어 누르시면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압박 후에는 반드시 가벼운 마사지를 해주세요. 종아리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더욱 좋아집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칠십이 세 정철수님은 선생님, 이 방법을 배운 후로는 쥐가 나도 금방 풀어져요. 이제는 가족들을 깨우지 않고도 혼자서 척척 해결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해결법, 윗입술 꼬집기 비법. 쥐가 너무 심해서 일어날 수도 없고 다리를 만질 수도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윗입술 꼬집기 비법입니다. 종아리를 직접 누를 수 없는 상황에서는 이 방법이 정말 유용합니다. 미국 올림픽팀 닥터였던 도널드 쿠퍼 박사가 발견한 방법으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거짓말처럼 효과를 보신 윗입술 꼬집기 비법입니다. 다리 쥐가 났는데 왜 입술을 꼬집나요? 하고 의아해 하실 텐데요. 이게 정말 신기하게도 거짓말처럼 효과가 있습니다. 쥐가 나면 집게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윗입술 가운데 부분을 단단히 잡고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주세요. 보통 이삼십 초 내에 경련이 멈추거나 사라지는데 때로는 이삼 분간 꼬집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고 심지어 두 다리에 동시에 쥐가 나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의학적 원리를 설명드리면 강한 압력 자극이 입 주변의 특수한 감각 구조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윗입술을 세게 꼬집으면 뇌가 깜짝 놀라서 아, 입술이 아프네? 하고 급하게 신호를 보내는데 이때 우리 몸의 특별한 신경 센서가 작동해서 다리 근육의 긴장을 풀어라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러한 신경 반사 메커니즘으로 대부분 이 분 이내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쿠퍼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구십 퍼센트의 경우에서 효과적이라고 보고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팔십오 세 김영자님께서도 이 방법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거동이 불편하셔서 다리를 만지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혼자서 쥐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해결법, 발목 당기기 스트레칭. 앞에 두 방법으로 급한 불은 껐지만 완전히 풀고 재발을 방지하려면 마지막 단계가 필요합니다. 바로 근본적으로 근육을 이완시키는 발목 당기기 스트레칭입니다. 쥐가 나면 즉시 앉은 자세를 취하시고 쥐가 난 다리를 쭉 펴세요. 그리고 발끝을 두 손으로 잡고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이십 초 이상 유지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 나아지면 바로 놓는데 그러면 다시 쥐가 날 수 있어요. 반드시 이십 초 이상 당긴 상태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이십 초 동안 당긴 후에 천천히 놓고 십 초 쉬었다가 다시 이십 초 당기기를 세 번 반복하세요. 만약 손이 발끝까지 닿지 않으신다면 수건이나 목도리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수건을 발바닥에 걸고 양끝을 잡고 당기시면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를 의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해서 생긴 쥐를 반대 방향으로 늘려서 해결하는 원리입니다. 근육에는 근방추라는 감각기관이 있는데 이것이 근육의 길이 변화를 감지합니다. 스트레칭을 하면 근방추가 자극되어 뇌에 신호를 보내고 뇌에서는 근육을 이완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칠십팔 세 이명자님께서는 처음에는 스트레칭이 아플까봐 무서웠는데 해보니까 정말 시원하게 풀리더라고요. 지금은 쥐가 나면 자신있게 이 방법부터 써요 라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쥐가 났을 때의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런 쥐가 나는 걸까요? 정확한 원인을 알아야 근본적으로 예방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다리에 쥐가 나는 의학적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 정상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려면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적절한 비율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거나 과다하면 근육 경련이 일어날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런 전해질 균형이 깨지기 쉽습니다. 또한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칼륨이 부족해지기 쉬워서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일부 콜레스테롤 약물도 근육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혈액순환이 가장 어려운 부위예요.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부족해져서 쥐가 나기 쉬워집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관벽에 당분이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고 고지혈증이 있으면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여서 혈류를 방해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신경기능 저하입니다. 근육의 수축과 이완은 뇌에서 보내는 신경신호에 의해 조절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런 신경 전달 기능이 떨어지고 특히 당뇨가 오래되면 말초신경이 손상되어 근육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또한 척추 질환이나 파킨슨병이 있으면 신경 전달에 문제가 생겨 다리 근육에 제대로 신호가 전달되지 않을 수 있어요. 육십오 세 이후 야간 다리 경련은 이 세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원인을 아셨으니 이제부터는 근본적으로 쥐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십일자 스트레칭입니다. 벽을 마주보고 한 발짝 떨어져 서세요. 그리고 두 손을 벽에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빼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발을 십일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끝이 바깥쪽을 향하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두 발이 정확히 평행선을 이루도록 십일자로 만들어야 해요. 뒤쪽 다리의 뒤꿈치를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앞으로 체중을 실어주세요. 종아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통증이 아닌 적당한 긴장감이 느껴지는 정도까지만 하세요. 여기서 핵심은 삼십 초 이상 유지하는 것입니다. 팔 초 미만으로 짧게 스트레칭을 하면 뇌에서 반동작용이 일어나서 오히려 근육이 더 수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 초씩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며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아침, 저녁 두 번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특히 양치질 하실 때 하시면 습관이 되기 쉬워요. 양치질 시간이 보통 이, 삼 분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칠십이 세 정영호님께서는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신 후 선생님, 정말 거짓말처럼 쥐가 안 나요. 이제는 밤에 편안하게 잘 수 있어서 낮에도 훨씬 활기차요 하시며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두 번째 예방법은 종아리를 제이의 심장으로 만드는 운동입니다. 우리 종아리 근육은 심장에서 내려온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근육 펌프 작용이라고 하는데요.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이 펌프 기능이 떨어져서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쥐가 나기 쉬워집니다. 의자나 테이블을 잡고 서서 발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최대한 높이 올린 상태에서 이 초 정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이때 중요한 건 천천히 하는 것입니다. 빠르게 하면 근력 운동 효과가 떨어져요. 올릴 때 이 초, 유지할 때 이 초, 내릴 때 삼 초 이렇게 총 칠 초에 걸쳐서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십오 회씩 하루에 세 번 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십오 회, 점심 후에 십오 회, 자기 전에 십오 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으니까 십 회부터 시작하셔서 점차 늘려가세요. 무리하시면 오히려 근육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 칠십오 세 김순남님께서는 처음에는 다섯 번도 힘들었는데 한 달 하니까 스무 번도 걷더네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다리가 붓는 것도 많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운동들을 꾸준히 하시면 종아리 근육이 강해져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쥐가 나는 횟수가 줄어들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종아리 튼튼차입니다. 이 차는 우리 몸에 부족하기 쉬운 마그네슘, 칼륨, 칼슘을 자연스럽게 보충해서 쥐가 나는 것을 근본적으로 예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재료는 생감자 한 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의 우엉 오 내지 일곱 조각, 대추 두 개입니다. 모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죠. 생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우엉에는 마그네슘이 많아서 신경 전달을 도와줍니다. 대추는 칼슘이 풍부해서 근육 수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고 우엉도 얇게 썰어서 물에 담가 쓴맛을 빼세요. 대추는 씨를 빼고 반으로 갈라주세요. 물 일 리터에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고 약한 불로 삼십 분 정도 끓이세요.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끓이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컵씩 저녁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따뜻하게 드시는 게 좋고 꿀을 조금 넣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 차를 꾸준히 드시면 몸 안에 전해질 균형이 맞춰져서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서도 이 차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쥐가 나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칠십팔 세 김태순님께서는 선생님, 이 차 마시고 나서 정말 거짓말처럼 밤에 편안해졌어요. 이제는 자식들한테도 만들어주고 있어요 하시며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어요. 네 번째 예방법으로 일상생활에서 주의하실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올바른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물을 일 점 오 리터 이상 드세요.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줄이셔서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을 깨지 않도록 하세요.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나 녹차는 이뇨작용을 해서 오히려 탈수를 일으킬 수 있으니 하루 두 잔 이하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잠자리 환경 개선입니다. 너무 두꺼운 이불은 다리를 압박해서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적당한 두께의 이불을 사용하시고 다리 밑에 쿠션을 받쳐서 약간 높게 해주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약물 관리입니다. 혈압약이나 이뇨제, 일부 콜레스테롤 약물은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켜서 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복용 중인 약물이 있으시면 담당 의사 선생님께 상담받아 보세요. 육십팔 세 박미숙님께서는 혈압약 복용 후 다리 쥐가 자주 나기 시작했는데 약물을 조정하고 칼륨 보충제를 추가해 드린 결과 이제는 한 달에 한 번도 쥐가 안 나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발표된 최신 의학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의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케이투라는 영양소가 다리 쥐 예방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백구십구 명을 대상으로 팔 주간 연구한 결과 비타민 케이투를 복용한 그룹에서 야간 다리 쥐의 빈도, 강도, 지속시간이 모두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 케이투는 근육과 신경 기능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안전성이 매우 우수해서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보고되었어요. 아직은 새로운 연구 결과라서 모든 병원에서 처방하지는 않지만 앞으로 다리 쥐 치료에 새로운 희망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로서는 비타민 케이투가 풍부한 음식인 낫토, 치즈, 계란 노른자 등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쥐를 즉시 해결하는 응급처치법으로는 삼 초 종아리 압박법, 윗입술 꼬집기 비법, 발목 당기기 스트레칭이 있고, 예방법으로는 십일자 스트레칭, 종아리 근육 운동, 종아리 튼튼차, 생활습관 개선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해서 실천하시면 분명히 거짓말처럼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위험신호 다섯 가지는 꼭 기억하셔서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리 쥐에 관련한 여러 방법들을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우선 쥐가 났을 때 가장 편한 해결법 하나를 익혀두시고 예방법은 하나씩 차근차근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밤에 편안히 주무시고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